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기후 생태과에서 청바지를 준다던데. 아따, 가보자고. 아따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아 저기 우리 청바지 받을 수 있다 해서 왔는데 그 청바지는 누가 주실까요?
이쪽으로 오십시오.
아따, 우리 과장님 거기 계시네.
여기 있습니다.
아따, 많이도 모았네. 이거 싹 다 주는 거예요?
네, 싹 다 가져가세요.
다 감사해라. 아, 우리 씨오피 삼십삼과 문화유산 야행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합시다.
좋습니다.
여러분 화이팅 한번 합시다.
지구를 지키는 행동 씨오피 삼십삼은 여수에서.
탄소 중립으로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는
여수 문화유산 야행 성공을 응원합니다.